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디트 에디터 H.
에디터 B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슨 말만 하면 안 된다, 못 사준다, 화만 내는 대표님 대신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알겠습니다 하는 우리 순종적인 직원을 데리고 왔어요. 에디터 B, 짧게 자기소개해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에디트에서 글을 쓰고 있는 에디터 B입니다. 필름팔팔이라는 아주 그 유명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진짜. 여러분, 올 한 해는 정말 cordless 이어폰의 전성시대였잖아요. 저도 굉장히 많은 제품을 구입하고 실제로 사용을 해봤었는데요. 그래서 올해 써봤던 제품 중에 전반적인 만족도가 높았던 갤럭시 버즈 롱텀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에디터 B는 오늘 왜 나왔죠?
저는 오늘 그냥 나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좀 순종적인 성격이라.
음... 아, 김순종 씨가 <laughs> 얼마 전부터 갤럭시 버즈를 좀 쓴 지 됐거든요. 그래서 우리 에디터 순종과 같이 리뷰를 하려고 불렀습니다. 무슨 컬러 쓰세요?
순종이는 화이트 좋아해요.
갤럭시 버즈가 컬러가 원래 화이트, 블랙, 옐로우의 세 가지가 있는데 실버 컬러가 새로 나왔거든요. 때마침 삼성전자에서 실버 컬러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좀 어떤 느낌이냐면 빛의 각도에 따라서 여러 컬러가 느껴지는 신비로운 그런 프리즘 컬러인데요. 괜찮은 것 같아. 갤럭시 버즈 쓴 지 얼마나 됐어?
저는 한 달 정도.
아, 무선 이어폰 이번에 처음 쓰는 거지? 근데 왜 갤럭시 버즈로 골랐어요?
일단 제가 갤럭시 노트 나인을 쓰니까 얘랑 버즈랑 잘 맞을 것 같고 제일 편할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무선 이어폰이 여기다 마이크 부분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응. 응. 어.
그 디자인이 약간 싫더라고요.
아.
그거는 제가 좀 끼고 다닐 자신이 없어서.
아, 다들 이제 갤럭시 버즈 디자인이 되게 무난하다고 평가를 많이 하시거든요. 귀에 착용을 했을 때 정면에서 귀 안에 쏙 들어가는 디자인이니까 잘 안 보이죠, 지금도. 한 달 써보니까 어땠어요?
저는 좀 후회했어요.
왜?
지금까지 갤럭시 버즈를 쓰지 않은.
<laughs> 우리는 왜 이래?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귀에서 빠져버리는 거였는데 이게 진짜 안 빠지더라고요.
어. 어.
집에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집에서? 자취방 삼 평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삼 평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재수 운동법. 네.
아.
이 아저씨처럼 될 수 있다.
아, 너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걸 보고 따라하는데 이게 단계가 올라갈수록 격렬해지거든요, 운동이.
응. 아, 그래? 죄수운동이 격렬해?
네, 근데 안 빠져요.
검증을 해볼까요? 어.
뛸 때 귀에서 이어폰이 흔들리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
어.
그래서 되게 안정적으로 고정이 딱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아, 갈고리처럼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게 wingtip인데 wingtip 부분이 귓바퀴 안쪽에 이렇게 가볍게 걸리는 구조라서 이 상태면은 막 격렬하게 움직여도 빠지는 걸 막아주고 이 안에서 움직이는 것도 막아줘서 되게 안정적으로 지지를 해주더라고요. 만약에 wingtip이 없이 쓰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wingtip이 없는 걸 끼면 되긴 하는데 활동량이 많은 분들이면은 저는 wingtip을 착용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편한 것 같아요. 착용감은 어떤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한번 착용을 해볼까?
그렇게 많은 제품을 써본 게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일단 편해요.
네 목소리가 잘 안 들려서 뺄게요.
네. 그리고 일할 때 계속 끼고 있거든요, 제가.
어.
근데 거슬리는 느낌이나 불편한 느낌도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예전에 갤럭시 버즈 영상 처음 찍을 때 언급을 했었지만 저는 귀에 꽉 끼는 느낌이 싫고 귀에 통증이 느껴져서 커널형을 원래 선호하지 않거든요. 근데 올해 제가 사용해봤던 수많은 커널형 이어폰 중에서 갤럭시 버즈가 착용감이 정말 제일 좋은 편에 들어가요. 이 귀 압박하는 그 느낌이 좀 없고 귀에 부담을 거의 주지 않는 착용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상적인 음악 감상용은 물론 스포츠용 이어폰으로 쓰기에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순종이 에디터 B는 사무실에서 정말 하루 종일 이어폰을 끼고 있거든요. 일단 내가 불러도 대답을 잘 안 해. 석준아, 석준아, 너 뭐 들어?
제가 좀 듣는 음악이 좀 방대한데 요즘에는 그 신인 가수 유산슬님의 <laughs> 합정역 오 번 출구.
어, 유산슬님의 음악을 즐겼을 때 갤럭시 버즈의 음질은 어떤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디오는 잘 모르지만 음악은 잘 알아도 오디오는 잘 몰라서.
<laughs> 어, 어,
근데 원래 그 무선 이어폰이 음질이 약간 떨어진다는 제가 그런 말을 주워 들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원래 쓴 무선 제품이랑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이 정도는 좋은 거 아닌가요?
음. 영디비님이랑 평가했을 때도 되게 좋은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저음부터 중음, 고음까지 레벨이 되게 비슷하고 올해 리뷰했던 cordless 이어폰 중에서 가장 밸런스가 좋은 사운드였습니다. 음악 장르를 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산슬을 듣던 또 너 요새 뭐 들어?
음.
젊은이들은 뭐 듣지? 아니, 유산슬 대체 뭐야? 한 소절 불러봐.
합치면 <laughs> 정이 되는 합정인데 몰라요?
아, 유산슬 모르는 사람 없을 텐데 대표님 모른대. 모르기 쉽지 않은데.
모르는, 모르는 간첩이죠.
아.
일일삼.
어쨌든 음질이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들을 때 좀 저음이 강조된 그런 사운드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음.
유산슬 노래 이런, 이런 것처럼.
<laughs> 그게 저음이야?
그래서 <laughs> 그래서 갤럭시의 웨어러블 앱이 있어요.
어, 어, 알아요.
네, 거기서 이퀄라이저 설정을 바꿔서 저는 이렇게 네, 듣고 막 그랬어요.
아, 맞아요. 전용 앱에서 그 뭐 저음 강조, 뭐 이렇게 고음 강조 이렇게 이큐를 조절해서 쓰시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 똑똑한데?
그리고 이게 커널형이라서 바깥 소리가 좀 안 들리는 편이긴 한데,
어, 맞아. 아까도 이렇게 끼고 진행하려고 그랬더니 소리가 좀 잘 안 들리더라고.
네. 근데 이거 밖에 다닐 때는 이제 주변 소리 모드를 켜서 저는 쓰고 있거든요.
아, 평소에는 주변 소리 모드를 안 쓰니?
유용하더라고요.
사무실에서 내가 말하는 소리는 왜 못 듣는 거야? 왜 대답을 안 해, 내가 말할 때는?
삐.
왜 화면 전환을 네가.
<laughs> 근데 케이스에 보면 작게 여기 Sound by 에이케이지라고 네, 써 있잖아요.
아, 여기 이거? 어.
이거는 에이케이지에서 만들었다는 건가요?
삼성이 하만카돈을 인수했거든요. 그리고 하만의 프리미엄 오디오 브랜드인 에이케이지가 이 갤럭시 버즈의 사운드 튜닝을 해줬어요. 확실히 오디오 전문 브랜드의 기술이 들어가서 무선 이어폰 치고는 사운드가 훌륭한 편인 것 같아요. 컨슈머 리포트의 무선 이어폰 평가에서 다른 오디오 전문 브랜드도 있는데 갤럭시 버즈가 음질에서 유일하게 excellent 등급을 받아서 나도 <laughs> 고가의 진짜 비싼 유선 이어폰이랑 비교한다면 절대적으로 완벽한 사운드는 아니겠지만 공간감이 확실히 좋았고요.
어, 되게 국뽕이 막 차오르는 그런 느낌인데요?
소리가 좀 깨끗하고 선명해서 음악을 들을 때 피로도가 적었어요. 그리고 예전에 그 영디비님이 영상에서 극저음이라고 그 바닥에 쫙 깔아주는 소리들이 되게 잘 구현되는 이어폰이라고 그랬거든요. 영화나 그런 거 볼 때 효과음 같은 거 있잖아. 뭔지 알지?
아, 네, 효과.
효과음, 효과음 해보세요. 잘 못하는 것 같아. 잘하는 게 없어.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 이어폰이 음악을 들을 때도 괜찮았지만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볼 때도 괜찮더라고요.
그럼 저도 이거 끼고 한번 영화를 한번 보면 좋겠네요.
무슨 영화 볼 거예요?
기생충 이런 거.
기생충 세 번 봤다며?
명작은 언제 봐도 명작이에요.
아, 막 필름 팔십팔에 또 기생충 리뷰 올라오는 거 아닙니까?
다음 주 예고. <laughs>
에디터 B, 갤럭시 버즈 끼고 통화도 좀 해봤어? 통화할 사람이 있어? 통화를 해 평소에?
저 친구 목록에 천 명 있어요, 천 명.
어. 진짜 천 명 있어?
네, 엄청 많아요.
너 인싸야? 어, 미안해.
인싸죠, 저는.
나는 친구 없어가지고.
네. 제가 친구 디에디트 제일 많을걸요? 네.
권피디, 나, 에디터 M이 경쟁 상대면 충분히 그럴 수 있지? <laughs> 길게 통화하고 그러진 않잖아. 내가 처음에 무선 이어폰을 쓰고 제일 좋았던 게 오래 통화할 때 행동이 자유로우니까 전화를 받으면서 화장도 하고 밥도 먹고 청소도 하고 막 이러는데 길게 통화 안 하지?
그쵸, 저는 뭐 용건만 그냥 간단히, 네, 한 오 분 정도.
음, 통화 품질은 어떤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저는 그 상대방 목소리가 <laughs> 잘 들리는데 스마트폰 들고 통화할 때보다 마이크랑 입 사이가 멀잖아요.
아, 모르겠어요. 어, 어. 그치. 무선 이어폰의 구조상 좀 일반 전화 통화에 비해서 멀게 들릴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제조사들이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는 이어폰 안쪽에 인이어 마이크를 사용해서 다른 무선 이어폰보다 외부 소음 차단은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근데 내 목소리가 통화를 할 때 상대방한테 진짜 아주 깨끗하게 전달되는 편은 아니에요. 뭐 통화를 하기 어려울 정도는 아닌데 고음이 좀 살짝 답답하게 들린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무선 이어폰 뉴비 에디터 B 김순종 씨와 함께 <laughs> 갤럭시 버즈에 대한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왔습니다. 갤럭시 버즈는 어, 가벼운 착용감이나 밸런스가 뛰어난 사운드가 주는 메리트가 두드러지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장시간 착용을 해도 편한 편이라서 밀폐형을 선호하지 않는 저 같은 사람도 호불호 없이 쓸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에디터 B는 이제 한 달째 쓰고 있잖아요.
네.
갤럭시 버즈를 한마디로 평가한다면?
다른 제품이랑 스펙을 좀 비교해서 좀 찾아봤거든요, 요거를.
오,
근데 되게 잘 산 것 같더라고요. 아까 말한 것처럼 컨슈머 리포트에서도 평이 좋고, 그리고 더 비싼 무선 이어폰이랑 비교해도 음질이 괜찮다 그러고, 음악 감상 시간도 최대 여섯 시간인데 이것도 긴 편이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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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 같아서 참 내가 현명한 소비를 또 이렇게 했구나 라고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싶고, 그동안 무선 이어폰 쓰지 않던 시절을 후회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네.
어, 어, 음, 어. 아, 한마디로 하라니까 되게 길게 말씀하셨네요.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 에디터 B가 말한 것처럼 근데 가성비가 훌륭한 제품이라는 걸 저도 동감을 해요. 이게 출시될 때 가격이 십오만 구천 원이었는데 계속해서 삼십만 원대 제품이랑 비교해도 음질이 좋다는 평을 듣고 있잖아요. 노이즈 cancelling이 들어가지 않아서 아쉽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active noise cancelling은 지원하지 않지만 커널형 특성상 일정 수준의 passive noise cancelling은 지원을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노캔이 빠졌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 경쟁력이 있고 접근성이 좋은 제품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되게 만족도가 높았고 여러분한테 올 한해가 갈 때 좀 안드로이드 폰이나 뭐 아이폰, 노트북 어디서나 이제 물려서 쓸 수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추천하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무선 이어폰을 쓰지 않았던 그 시절을, 그리고 당신은 네, 이렇게 순종적인 성격의 에디터 B와 함께한 갤럭시 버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후회한다. 김순종이다.
자, 인사하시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잘 자요.
<laughs> 자, 대낮에 무슨 자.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에디터 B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스타가 되고 싶니?
네.
<laughs>